오늘은 앞서 소개한 아이유씨와 마찬가지로 영화 브로커에 출연하며 처음 칸에 입성한 배우 강동원씨의 컴백 소식이 화제가 되어 데뷔한 지 이십 년이 되었음에도 여전히 멋진 그의 모습에 대중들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대한민국 여성들의 공공재라 불릴 정도의 미모를 지닌 배우 강동원씨가 데뷔 후 약 이십 년간 쌓아올린 재력과 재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동원씨는 천구백팔십일 년생 올해 마흔두 살입니다. 백팔십육 센티미터의 키와 대한민국에서 꽃미남으로 손꼽히는 외모를 가진 톱배우, 이천 년대 이래로 현재까지 이어지는 예쁜 남자 신드롬의 주역인 강동원씨는 대학교 이 학년 때 지하철에서 캐스팅되어 모델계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델 생활 중에도 학비를 벌기 위해 골프 연습장에서 골프공 줍는 아르바이트를 하는 등 이래저래 힘든 대학 시절을 보냈던 강동원씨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모델계에서도 꽤나 알아주는 탑 모델로 성장하며 심지어 프라다 런웨이에 초청을 받을 정도였지만 정작 강동원씨 본인은 모델보다는 배우의 뜻을 품고 있어서 이를 거절하고 결국 모델에서 배우로 전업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천삼 년 엠비씨 드라마 위풍당당 그녀로 데뷔하며 꽃미남 재벌 이 세로 슬슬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던 강동원씨는 다음 해인 이천사 년 약 이십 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회자되고 수많은 패러디를 낳은 영화 늑대의 유혹에서 일명 우산신으로 영화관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오징어로 만들어버리게 되었고, 그렇게 제대로 꽃미남이란 이미지와 함께 일약 스타덤에 오르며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린 강동원씨는 일부 인기 영화 배우들이 신비주의로 인해 대박 영화 한두 편 찍고 나면 몇 년씩 쉬면서 씨에프만 찍는 반면 강동원씨는 거의 매년 한 편에서 두 편씩 꾸준히 영화를 찍고 다양한 배역을 맡으며 연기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등 꾸준한 작품 활동으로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인정을 받게 되었고, 심지어 강동원씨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영화를 많이 찍기 위해 광고 촬영을 줄이려 한다고 하며 꾸준히 자신의 필모그래피를 차곡차곡 쌓아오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직업이 배우인 만큼 강동원씨의 메인 수입 중 하나는 바로 영화 출연료입니다. 강동원씨는 데뷔부터 현재까지 조연과 특별 출연을 제외하면 주연으로만 총 이십 편의 영화를 출연하였는데, 활동기간의 중반을 좀 지난 시기인 이천십오 년 언론 보도를 통해 알려진 강동원씨의 영화 출연료는 편당 약 육억 원을 지급받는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물론 데뷔 초엔 상대적으로 이보단 적은 출연료를 받기도 하였겠지만 지금같이 칸에 진출할 정도로 연기자로서 물이 오른 시점엔 더 높은 출연료를 받을 것으로 추정되며, 추가로 영화가 흥행했을 때 추가로 지급받는 인센티브는 포함하지 않으니 이 점은 퉁치도록 하고, 따라서 이를 기준으로 잡고 단순 계산 시 백이십억 원입니다. 강동원씨는 데뷔 일 년 만에 매우 빠른 속도로 톱스타 반열에 오른 만큼 소속사와의 수익 분배를 칠 대 삼으로 잡고 단순 계산 시 약 팔십사억 원입니다. 다음은 씨에프 출연료입니다. 강동원씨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총 마흔두 편의 씨에프를 출연하였는데, 강동원씨가 톱스타 반열에 오르기 전인 이천사 년 이전의 광고는 모두 제외할 시 강동원씨는 총 서른여섯 편의 씨에프를 출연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슷한 시기 강동원씨의 편당 씨에프 출연료는 약 칠억에서 팔억 원으로 알려진 만큼 이중 중간값인 칠억 오천만 원을 기준으로 잡고 단순 계산 시 이백칠십억 원입니다. 마찬가지로 소속사와 칠 대 삼 수익 분배 시 약 백팔십구억 원입니다. 여기까지만 합산해도 약 이백칠십억 원을 초과합니다. 물론 이외에도 드라마로 데뷔한 만큼 총 세 건의 드라마 출연, 여덟 건의 뮤직비디오, 아홉 건의 방송 출연, 두 건의 라디오, 여섯 건의 음반, 이외에도 수십 번에 달하는 수상 경력까지 다양한 수많은 수입들이 있지만 강동원씨로 생활비도 있고 세금도 냈을 테니 이 점은 퉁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득을 바탕으로 사실 강동원씨는 여타 톱스타들과는 다르게 예상되는 소득 대비 사생활 노출이 정말 없는 배우답게 그가 소유한 재산도 거의 알려진 게 없어 많은 자료는 없었는데, 그나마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알려진 것은 지방에서 생활 중인 부모님을 위해 강동원씨는 경남 김해에 삼 층짜리 건물을 지어 선물하며 해당 건물은 이천구 년 김해시 건축대상까지 수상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강동원 씨의 이니셜을 따 G로 불리는 해당 건물은 지하 일 층은 색소폰을 즐겨하는 아버지를 위한 공연장으로, 일 층은 친누나가 직접 운영하는 카페로, 이 층은 팬들을 위한 공간으로 구성됐다고 하며, 강동원 씨가 건물 내부 인테리어에 직접 참여한 것으로 알려진 해당 건물의 시세는 이천십팔 년 기준 약 이십억 원으로, 이로 인해 강동원 씨가 부모님께 건물을 선물하는 과정에 발생하는 증여세에도 세간의 관심이 모이기도 했었습니다. 참고로 언론 보도에 따르면 만약 강동원 씨가 이십억 원을 기준으로 건물을 증여할 시 증여세는 약 오억 팔천구백만 원이 나온다고 보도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강동원 씨는 서울 청담동에 위치한 고급 빌라촌에 거주하고 있다고 언론에 보도되었는데, 정확한 건물과 평수 등 정보가 공개되어 있지 않아 자세한 내용은 알아볼 수 없었으나 해당 집의 가격은 약 삼십억 원대로 알려졌습니다. 추가로 이렇게 정보가 워낙 적다 보니 공식적인 언론 보도는 아니지만 한 커뮤니티에서 한 누리꾼이 친구가 보조 출연 알바 갔다가 강동원 씨의 차를 봤다는 글에서 그의 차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 강동원 씨의 차로 추정되는 해당 차는 명품 스포츠카 브랜드 포르쉐의 마칸으로 컴팩트 에스유브이인 이 차량은 옵션에 따라 다르겠지만 가격은 약 일억 이천만 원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이외에도 정말 강동원 씨의 소유 재산이라고 볼만한 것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아 최대한 강동원 씨와 돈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찾아본 결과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강동원 씨는 모뉴튜브에 직접 목공하는 영상에 출연하였는데, 해당 목공 라이브 영상은 엔에프티로 제작되어 판매될 것으로 알려졌으며 판매액 전액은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에 기부될 것으로 알려졌고, 참고로 해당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워낙 잘생긴 외모 때문인지 여성 팬들의 큰 호응을 얻게 되며 본 영상에 달린 이런 거 있으면 재난 문자 보내줘야 할 거 아니냐라는 드립은 수많은 사람들의 공감과 웃음을 자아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조금만 더 억지로 돈과 관련된 일화를 이야기해보자면 강동원 씨는 과거 대학생 시절 잘생긴 외모 덕분에 아주 나쁜 사람으로 소문이 자자했다는 인터넷 밈이 돌아다녔는데, 강동원 씨의 동문이라며 해당 글을 작성한 이는 당시 강동원 씨를 내세워 장사를 한 기계과 때문에 여자 손님들이 죄다 기계과로만 몰려서 다른 학과 주점들이 전부 망해버렸다며 저 사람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라는 우픈썰이 언론에 보도되기까지 하였습니다. 추가로 강동원 씨는 과거 영화 천구백팔십칠이 저예산 영화로 제작될 뻔하였을 때 강동원 씨가 제일 먼저 참여 의사를 밝히며 덕분에 투자자가 모여들게 되었고, 해당 영화에 출연한 후 강동원 씨는 무대 인사에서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게 많은 빚을 지고 있는 것이구나 라고 소감을 밝히며 뜨거운 눈물을 흘리기도 하였고, 나아가 강동원 씨는 이천십팔 년 이한열 기념사업회에 특별후원회비로 이억 원을 기부, 몇 년 뒤인 올해 이한열 열사의 모친인 배은심 여사의 빈소를 찾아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을 함께하는 등 과거 자신의 외증조부와 관련한 친일 논란에 직접 사과하고 역사를 공부하겠다는 그의 말에 강동원 씨는 진정성 있는 행동으로 갚아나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강동원 씨는 팬들로부터 생일 선물을 받지 않기로 하고 늘 기부 등으로 대체하거나 팬들에게 선물 대신 영화를 봐달라고 부탁해온 덕분인지 그의 팬들답게 이천십 년 강동원 씨의 팬클럽은 강동원의 이천십 년 생일 파티의 잔액을 팬들이 모은 것이라며 당시 대지진을 겪고 있던 아이티에 삼백만 원의 기부금을 전해 스타의 따뜻한 마음이 팬들에게까지 전파되는 선한 영향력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강동원 씨는 과거 수많은 보도를 통해 아버지 강철우 씨가 에스피피 조선의 부사장으로 일명 금수저 배우라는 오해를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실 강동원씨는 데뷔 당시부터 어릴 적 집안 환경이 넉넉치 않았다고 하며 부모님은 평생 맞벌이, 아버지는 일반 사원에서 시작해 평생 직장에 근무하다 이천십칠 년에 폐업한 에스피피 조선의 부사장직으로 평생 월급을 받으며 살아온 것으로 밝혀지며 결국 이는 이천팔 년 선박왕을 소재로 한 드라마 내 여자 측에서 드라마 홍보를 위해 내 여자의 주요 촬영지인 에스피피 조선의 부사장이 강동원의 아버지라는 것을 기사화해 강동원씨가 금수저라는 보도가 처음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모델로 시작해 이십 년간 톱배우로서 이제는 최정상의 자리에 오르며 더 나아가 시놉시스를 쓰며 영화 제작을 준비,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의 ambassador로까지 발탁된 강동원씨. 평사원으로 시작해 부사장직까지 올랐던 자신의 아버지처럼 모델로 시작해 배우 그리고 감독의 길까지 끊임없이 성장하는 그이기에 어느덧 사십 대이지만 창창해 보이는 그의 앞길은 여전히 많은 대중들의 기대가 주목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영화 반도 이후 이 년 만에 영화 브로커로 컴백하며 칸에 입성해 화제가 된 배우 강동원씨가 어느덧 데뷔 이십 년 차를 맞이하며 한국 영화계의 거물로 성장해 이로 인해 그의 행보가 수많은 대중들의 주목을 받아 화제가 되어 알아본 두유노의 백팔십사 번째 돈에 관한 이야기, 여성들의 공공재 배우 강동원씨 편이었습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스토리 두유노를 구독하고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